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7월 17일 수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지금 서울에 엄청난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 출근을 하려고 나섰다가 엄두가 안 나서 포기하고 오늘은 집에서 조간딱풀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면신문이, 종이신문이 없는 관계로 인터넷판 조간신문을 중심으로 기사 내용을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중앙일보에서 단독으로 보도한 기사입니다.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3년 6개월 징역형을 받았죠. 그 판결문을 입수를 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자, 중앙일보 기사입니다. 단독, 이재명 재판부, 김성태 200만 달러는 이재명 방북 사례금이다. 자, 다시 확인을 한 겁니다. 지금 800만 달러를 보냈는데 그 중에서 300만 달러가 이재명의 방북 사례금, 방북 비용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사실상 이 판결문을 보면은 일종의 뇌물, 그러니까 이재명이 북한에 가기 위해서 북한의 노동당에 뇌물을 준, 자, 그런 그 정황이 있는 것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판결문에 뇌물이라고 표시는 하지 않았지만은 곳곳에 어떤 사례금 이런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왜 200만 달러냐? 원래 300만 달러죠. 200만 달러는 북한 노동당에 바로 갔고, 그리고 100만 달러는 리호남 북한 공작원에게 줬기 때문에 일단 노동당으로 바로 간 것을 적시를 했습니다. 김성태가 북한에 대납한 800만 달러 중 200만 달러에 대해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경기지사 시절 방북 사례금으로 조선노동당에 전달한 것이다. 조선노동당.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이하영 1심에 이어 법원이 재차 이재명의 방북 계획과 김성태의 대북 송금 간 관련성을 인정한 셈이다. 그래서 검찰은 이러한 법원 판단이 이재명의 제3자 뇌물수수 혐의를 입증할 주요 근거가 될 것으로 보고 있다. 판결문에 따르면은 단독 입수한 판결문인데, 수원지법 형사 11부는 2019년, 2020년 김성태가 북한 조선아태평화위원회에 대납한 200만 달러를 금융제재 대상이 되어 있는 북한 조선노동당에 대한 방북 사례금이라고 판단했다. 그쪽으로 돈이 흘러가면 안 되죠. 국제 제재를 받고 있죠. 그 핵 때문에 그렇습니다. 북한 핵무기 때문에 제재를 받고 있는데 그쪽에다가 이 뇌물을 준 겁니다. 이재명 쪽에서 이 북한을 방문하기 위해서.
판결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 경기지사였던 이재명 대표의 방북을 위해 비공식적으로 전달된 돈이다. 비공식적으로 전달된 돈이다. 방북 여부를 결정할 북한 상부에 대한 사례금 성격이 있어 보인다. 자, 방북 비용이라는 말보다는 이렇게 되면 북한 상부, 그러니까 노동당 고위 간부들이 일단 이 이재명을 초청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쪽으로 돈을 준 겁니다. 일종의 뇌물을 준 거죠. 북한에 가기 위해서 북한 노동당에 준 뇌물 성격입니다. 재판부는 또 2019년 12월 31일자 경기도 내부 문건에 이런 것이 있는 것도 그 유죄 판단의 근거로 삼았습니다. 뭐냐면 경기도 내부 문건에 경기지사 방북 초청 관련해서 이미 세 차례 요청이 있었음을 북한 측이 잘 알고 있으며 경기도가 북한 측에 그때 공문을 보내서 김영철에게 보냈습니다. 천안함 폭정 주범 김영철에게 뭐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노고가 많으신 이렇게 해서 초청을 해달라고 공문을 보냈습니다. 그 필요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재명이 북한에 가는 그 필요에 대해서 북한 중앙에서 적극 검토하겠다는 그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이것도 유죄 판단의 근거를 들었고, 그래서 김성태가 결국 이재명의 방북 초청 사례금 명목으로 조선노동당에 돈을 지급했다는 취지로 판결문에 적었습니다. 방북 비용 300만 달러 중에서 100만 달러는 북한 정찰총국 소속 대남공작원 출신 리호남에게 준 돈으로 준 돈이고, 그리고 영수증 이야기가 있죠. 영수증을 받았다. 북한 쪽에. 그것은 노동당에 준 겁니다. 영수증을 받은 200만 달러만 송명철 조선아태위 부실장을 통해서 조선노동당에 흘러가 금융제재 대상의 외화를 지급한 외국환 거래법 위반이다. 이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이제 남은 관건은 최종 결재권자죠. 이재명이 이 사실을 보고받고 인지했는지 여부다. 이 뭐 뻔한 이야기인데 김성태에게 뭐 전화도 하고 서로 통화도 하고 고맙다고 통화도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부인을 하고 있으니까는 그것을 법원에서 이제 판결을 해야 되는 거죠. 가려야 되는 거죠. 이재명은 대북 송금 과정을 보고받은 적도 관여한 적도 없고 김성태와는 모르는 사이다. 그런 그 고리대금업자, 악덕 사채업자, 도포, 거기 그런 사람과 어떻게 자기가 거래를 하겠느냐 했지만 나중에 이거 밝혀지면 그런 사람과 거래한 이재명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이제 신지호 부장판사가 이 사건을 재판을 하게 되죠. 이재명의 판결문에서 지금까지 이하영, 김성태 판결문에서 다 연결고리가 어느 정도 확인이 됐지만 이제 나머지 신진호 부장판사가 이하영, 김성태 재판도 했죠. 지금 이재명 재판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재명 판결문에서 이 부분은 규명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이 법원발 뿐이 아니라 검찰발 사법위기가 이재명을 다시 덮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 검찰과 법원 그리고 심지어 이 MBC를 정상화하려는 방통위까지 지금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신문 기사입니다. 윤 탄핵 청문회에 검찰총장 부른 야 이원석은 사법을 정쟁에 몰아넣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국회의장 여야 대표 회동도 어제 빈손으로 끝났고 지금 국회가 계속 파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법사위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문회를 열겠다. 그래서 39명의 김건희 여사를 비롯해서 최은순 씨, 이 39명의 증인을 채택을 했는데 어제 추가로 또 6명 채택을 했습니다. 그 안에 이원석 검찰총장, 그 정진석 용산 대통령실 비서실장 다 포함시켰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려고 하는데 이것은 헌법 그리고 법률에 맞지 않기 때문에 용산에서는 불참, 그리고 이원석 검찰총장도 불참 이렇게 했는데 이원석 검찰총장이 이 정도로 검찰총장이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 윤 탄핵 청문회에 검찰총장 부른 야 이재명은 사법정쟁에 몰아넣었다 이렇게 하는데 법사위에서 윤 탄핵 청문 증인 6명을 또 새로 추가를 했고 방통위원장 청문회는 24일, 25일 실시합니다. 그리고 이동관 등 증인 26명 이렇게 또 부릅니다. 방통위원장 이진숙 방통위원장 내정자 청문회에. 그래서 여당은 보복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특히 이날 민주당은 19일과 26일로 예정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에 이원석 검찰총장을 비롯해서 6명의 증인을 추가로 채택. 자, 누구냐? 6명. 이원석 총장, 송창진 공수처 차장 직무대행, 전진석 비서실장, 홍철호 정무수석, 이동혁 대통령 기록관장, 강의구 용산 부속실장 추가로 채택을 했고, 국민의힘은 어제 그 채택하는 표결에 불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원석 총장은 기자들과 만나서 퇴근길에 만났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통령 탄핵 청문이라는 유례없는 정치적 사안에 끌어들이는 것은, 자기를 끌어들이는 것은 정치가 사법을 정쟁으로 몰아넣는 것이다. 이렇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증인 출석 거부 의사를 밝혔는데, 좀 이렇게 미온적인 말만 하는 정에 그칠 게 아니라, 가령 예를 들어서 최근에 그 먹방 유튜버 쩌양에 대해서 이렇게 뭐 그 괴롭힌 레카 유튜버들에 대해서 그 구속수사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죠. 이원석 검찰총장이. 그러면 이재명에 대해서도 훨씬 더 어떻게 보면은 엄청난 범죄들이 많은데 그러면은 구속수사하라 하면 지시라도 해야죠. 이렇게 검찰청까지 다 없애버리겠다고 하고 검찰총장을 이 청문회 말도 되지 않는 그 대통령 탄핵 청문회에 불러서 김건희 여사도 같이 불러가지고 지금 안 나가겠지만은 불러서 수사를 하고 있는 그 검찰의 총수와 그리고 수사를 받고 있는 김건희 여사를 서로 마치 대질시키는 것처럼 그런 장면을 연출하려고 하는데 그냥 거기에 아, 나 그게 불참할 거야. 그리고 끝내서는 안 되죠. 더 강력한 조치를 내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지 사법 정의가 사는 겁니다. 지금 검찰도 그렇지만 법원이 법대로 이재명에 대한 처벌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9월에 두 개의 1심 판결이 나오죠. 1심 구형이 나오죠. 그리고 10월에 1심 판결이 나오는데 이재명이 본인이 신진우 부장판사에게 재판을 받으면 불리하니까는 그 대북송금 관련해서 신진우 부장판사는 이화영, 김성태 다 수사를 재판을 해서 다 알고 있죠. 불리하니까는 본인이 이것을 서울중앙지법으로 옮겨달라 했는데 그걸 대법원에서 신속하게 기각을 했죠. 자, 그래서 조선일보가 사설에서 법원이 이 재판을 빨리빨리 진행해야 된다는 점을 다시 지적합니다. 어제 조선일보 칼럼에서, 태평로 칼럼에서 그 한명숙 1심처럼만 하라, 이렇게 법원에 촉구를 했죠. 신속하게 재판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거 이어서 사설에서도, 오늘 사설에서도 조선일보가 지적을 합니다. 대법원이, 자, 제목입니다. 사설 제목. 대법원이 이재명 재판 신속 진행 의지 보여야지 일선 법원도 바뀔 거다. 우선 대법원부터 신속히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재명이 수원지법에 배당된 자신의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재판을 서울중앙지법에서 진행 중인 대장동 사건에 병합해달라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대법원이 신청 14일 만에, 그리고 대법원 일부로 돌린 지 사흘 만에 기각을 해버렸죠. 대장동 사건 재판은 여기다가 끌어놓으면은 지금 1년 4개월째 1심도 판결도 못 내리고 있는데 끌어놓으면은 언제 끝날지 모른다. 그래서 이건 다 잘한 그 선택이라는 겁니다. 4건의 재판 중에서 선거법 위반, 위증교사 사건은 이르면 10월 중 1심 선고가 나올 예정이고, 그런데 이 두 사건도 벌써 기소가 2년, 1년 만에 1심이 나온다. 심각한 재판 지연이다. 그리고 특히 대장동 사건, 얼마 전 기소된 대북송금 사건은 1심이 언제 끝날지조차 알 수가 없다. 이대로면은 이 사건들에 대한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재명이 다음 대선에 출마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심각한 사회 혼란이 벌어질 것이다. 자, 가령 예를 들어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재명이 만약에 모든 사법 리스크를 빼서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은 불소추 특권이 현재 진행 중인 재판에까지 적용이 될 것이냐. 이 문제를 놓고 온 나라가 반으로 쪼개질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진행이 되면은 대통령이 되더라도 대법원 확정 판결이 되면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죠. 그러니 이제 그것도 불소추 특권에 해당한다 해서 재판 진행되면 안 된다. 이재명은 그렇게 이야기할 거고, 그 우파 진영에서는 헌법에 적시된 대로 재판 진행돼서 내려와야 된다. 이렇게 해서 양쪽이 갈라지는 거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은 극히 아예 없다시피 해도 그렇게 봐도 되지만, 만에 하나 그런 경우가 생기면은 사회가 큰 혼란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 전에 모든 걸 대법원 확정 판결로 가려버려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죄가 나오더라도. 자, 근데 무죄가 나올 리는 없죠. 자, 이 상황에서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사법위기가 동시에 몰아닥치고 있는데, 이 국민의힘 이 전당대회 이야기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조선일보는 오늘 일면 톱에서 그제 그 충청권 합동연설회에서 이 폭력 사태가 일어났죠. 근데 그 폭력을 휘두른 사람들이 바로 유튜버입니다. 유튜버를 하는 사람들인데, 일단 기사 내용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일면 톱입니다. 21세기 정치깡패, 극렬 유튜버, 슈퍼챗 조회수 노려서 극단 언행을 한다. 온갖 폭언 욕설로 갈등 증폭시키고 여당 전당대회에서 폭력을 행사했다. 그러면서 후원금을 더 챙긴다. 충청권 합동연설에서 벌어진 폭력 사태는 유튜버가 몸싸움에서 시작됐다. 이 폭력 사태에 연루된 3명에 대해 전당대회 행사장 출입을 금지를 했습니다. 선관위가, 국민의힘 선관위가. 그리고 경찰의 업무방해 혐의로 고발. 국민의힘은 이 3명은 모두 유튜버다. 이들은 정치인을 쫓아다니면서 유튜브로 현장을 생중계하고 특정 정치인을 공격하는 극렬 유튜버로 알려져 있다. 이들은 급기야 여당 전당대회장에서 육탄전을 벌였고, 이를 두고 정치권에서는 과거 정당판에서 활개친 정치 깡패를 연상시킨다. 이런 말까지 나왔는데, 정치 유튜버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제 같은 이렇게 이제 시사 정치 유튜버를 하는 사람들이 있죠. 뭐 정권의 혼술이라든가 제가 출연을 하는 배성희 TV나 고성국 TV나 펜앤마이크나 이 유튜브, 정치 유튜버와 지금 현장에 나와서 이렇게 하는 유튜버는 좀 결이 다릅니다. 저 같은 뭐 송국건 혼술이나 이런 정치 유튜버는 스튜디오에서 정치 현상을 분석을 하고 점검을 하고 그리고 이슈가 되는 사람들을 또 초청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논란을 빚고 있는 유튜버들은 현장에 나갑니다. 그래서 한동훈 후보를 지지하는 유튜버들 현장에 나가서 한동훈 일정만 계속 따라다니는 거죠. 원희룡 일정만 따라다니고 이렇게 하는 그 유튜버들과는 이제 좀 결이 다른 그런 시사 유튜버 방송을 송국건 혼술은 보내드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판세는 어떻게 되실까요? 지금 이제 4명의 대표 후보를 놓고 여론조사 하는 것은 결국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 판세, 결선 투표를 가상한 1대1 대결 판세 분석이 있어서 소개를 드립니다. 문화일보 기사입니다. 여당 양자대결, 한동훈 누구랑 붙어도 압승, 에이스 리서치 조사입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결선 투표를 가정한 양자 대결을 할 경우 한동훈 후보가 50% 안팎의 지지로 다른 후보를 크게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제시됐다. 특히 국민의힘 지지층으로 조사 대상을 한정할 경우 한동훈의 지지는 70%를 넘겼다. 양자 대결에서 여론조사 전문기관 에이스 리서치가 뉴시스 의뢰로 실시한 조사입니다. 한동훈과 나경원은 49.4대 24.8, 한동훈과 원희룡 52.8대 18.6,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층을 한정하면 격차는 더 크게 벌어집니다. 한동훈과 나경원 70.3대 21.7, 한동훈과 원희룡 71.7대 21.0. 자, 그래서 일단 이 조사는 국민의힘 지지층을 대상으로 한 것이고, 투표는 책임당원들이 합니다. 결이 비슷할 수도 있지만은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죠. 자, 그것이 지금 또 막판 이제 조직력이 어떻게 동원이 되느냐에 따라서 변수는 있습니다. 자, 마지막 소개해드릴 기사는 동아일보 인터넷판 기사입니다. 태영호 민주평통 사무처장 내정, 탈북민 차관급의 기용 첫 사례, 인사검증 통과했고 대통령 재가만 남았다. 북한 고위층의 한국행 유인책 될 것. 최근에 쿠바 그리고 프랑스에서 북한 외교관 가족들이 작년에 탈북한 사실이 알려졌죠. 자, 그래서 특히 태영호, 저번에 국회의원 배지를 다시 다는데 실패를 했는데 민주평통 사무처장에 이렇게 차관급의 기용을 한 첫 사례입니다. 탈북민. 그러면은 북한의 고위직들을 탈북을 유도하는 그런 유인책이 될 수 있다. 자, 그런 기사입니다. 7월 17일 제헌절에 보내드린 조간 딱풀이었습니다.